대통령의 오만과 독선, 이런 엉터리 법을 정말 충분한 논의도 없이
불법과 편법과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국민들이 정말 권력기관의 개혁이 얼마나 중요한가.
냉상으로는 세 개의 안건을 지금 처리를 하려고.
좌파 독재 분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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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파 독재! 독재! 좌파 독재! 문재인 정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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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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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력정당! 폭력정당! 앞에 나오세요. 폭력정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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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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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파 독재 연장 음모 온 국민이 대통령 마음대로 하는 공수처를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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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법 유린 원청무효 패스트트랙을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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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파 독재 연장 음모 온 국민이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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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재! 독재! 좌파! 독재! 독재! 문재인이 독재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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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니 뒤에서 민주당 여기 있는 거죠. 야, 문 열어!
이렇게. 어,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다쳐, 다쳐, 다쳐. 개새끼들! 야, 현장풀이야, 현장풀! 풀라면 들어가, 풀라면 들어가! 풀라면 들어가라고!
어, 다, 다, 다 들어와. 막지, 막지 마! 막지 마! 다 들어와요. 야, 이 개새끼들! 그래서 얻으시려고 하는 게 뭐예요, 도대체?
이백이십오 통과해야
이게 이러시면 알겠어? 이게 있어. 위원장이 뭐라 하죠? 당신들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뭐예요?
법사위원장까지 하실 분이
정원되었으므로 제삼백육십팔 회 국회 임시회 사법개혁특별위원회 제십일 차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머리 머리
참 한심한 민주당입니다. 자, 국민들이 심판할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회의는 지금 구호를 외치는 분들 당장 멈추시고 퇴장해 주십시오.
당신이 이야기했던 독재야, 독재 바로 이거야.
그 신속처리 기간 내에 치열한 논의를 거쳐서 아주 바람직한 법률안을 탄생시켜서 탄생시킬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위원님들 그리고 국회 직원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모두 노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
그쪽으로 앉으실래요? 아, 그쪽으로 앉으세요. 형님, 그럼 아, 아니. 눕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세요.
눕습니다. 누더기 연동형제를 만들어서 연동형 같지도 않은 연동형제를 가지고 오로지 정략과 당리 당략만. 자, 우리를 저희들은 동지 여러분, 저희들은
독재자!
독재!
타도!
독재!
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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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도!
민주당과 민주당 이중대, 삼중대 정개특위위원들이 정리 회의실로 갑시다!
뒤에 뭡니까?
그러면 국회법 제백십사 조에 따라 감표위원을 지명하겠습니다.
독재하십니까? 뭐합니까 지금? 심상정 위원장님, 심상정 위원장님 독재하십니까?
감표위원은 투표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모습이었습니까?
투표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 어, 자정이 대, 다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 위원장님 머리 맞대고 논의할 용이 있습니다. 패스트트랙 중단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무기명 투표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삼 분만 간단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도 양심이 있어야 돼요. 이따가 다 해드릴게요. 자, 투표 방해하지 마시고 신속하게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신속처리안건 지정 동의의 건은 재적위원 십팔 인의 오분의 삼 이상인 십이 명의 찬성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우리처럼 지켜본다. 민주주의.
문재인! 문재인! 좌파! 좌파! 좌파!